국가의 공소권 자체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지나서 처리를 못한다는 것은 수사기관으로서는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단기 공소시효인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신속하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며칠 전에 뉴스를 봤더니 김혜경 씨 사건 관련해서는 변호인도 선임이 안 됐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말은 소환 조사도 지금 아직 안 됐다라고 추정이 되는데 십사 일 남았는데 지금 수사하실 의지는 있으신 겁니까? 가장 최악의 문제가 뭐냐면 조사하다가 한 이, 삼 일 남기고 불송치 결정되면 어떡하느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재수사 요청이나 이의신청 자체가 거의 어려워질 수도 있고 결정적으로 재정신청 자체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재정신청이 일단 돼야지 이게 공소시효가 연장이 되는 것인데 불송치 결정을 하려면 최소한 일주일 전에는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청장님 자신 있으세요?
국민들이나 우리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없도록 국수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